아, 여러분, 양평에 정말 급매물입니다. 토지 평수는 아담한 편이지만 주택 평수는 넉넉해서 실거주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으실 거예요. 남동향으로 용문산 줄기가, 야, 평지인데도 이렇게 전망이 확보가 됩니다. 주차장의 모습도 보이고요. 아담하지만 잘 관리되어 있는 잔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아주 작은 토지에 있을 건 다 있어요. 여기 텃밭도 이렇게 보십시오. 기존 가격에서 무려 오천만 원이나 추가 인하가 됐습니다. 정말 급매물이고요. 용문역 오 점 칠 킬로미터, 잠실까지 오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한 시간 이내 거리라서 실거주, 세컨하우스 모두 다 만족하리라 봅니다. 정말 좋은 가격이니까 풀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